소정 이거 너무 많이 넣으면 느끼해. 어, 느끼해.
음,
엄마 해줄게.
응. 이거 해야지.
자,
냠냠.
엄마 먹어, 엄마 먹어.
소정 이거 고구마 생각보다 많게 뭐,
지현아, 엄마 먹어, 엄마.
이거를
야!
엄마 먹어.
이거 나중에 하는 거야.
맛있겠다, 아네스.
나중에.
어? 아네스 맛있겠네.
마지막에 하는 거예요.
어?
천천히 했잖아.
이야.
다 넣어서 먹고 싶으니까.
이야. 아빠랑, 어, 말.
어차피 입에 들어갈 거니까 그래.
대충 으깨서
대충 웃게.
호정이가 할 거야?
그다음에 생크림을 넣고 다시 비비자.
아니.
자, 저 한번 먹어볼래?
아니.
아, 안 먹어? 왜 안 먹어?
응? 아빠 뽀뽀.
소정아 이거 셀프 할까?
나나, 이게 뭐야?
고구마, 아네스 고구마,
나는 고구마,
엄마 먹을까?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냠냠 할까?
자,
먹으라는 거 보니까 먹기 싫은가 보다.
자, 여기도
조그맣게 해서 지어줘봐.
해서 소정이 손에다가 손으로 쪼물딱쪼물딱 하자.
자, 너무 많이 들어가.
정말.
엄마 먹어, 먹어.
나나 이거 봐.
아네스 뭐 하세요?
잠깐만 줄게.
응?
응, 응, 응.
지워도 이거 할까? 이거 할래, 지워도?
응, 되게?
이거 하고 이거
자, 이거 봐봐.
이게 안 녹네.
집어 먹어, 지우야.
우와.
어, 저 붙일 때 천천히.
잠깐 뛰어야지. 아네스 뛰어야지.
네,
나나 이거 봐.
소정이 손으로 할 거야.
뛰어야지.
나나, 나는 이게 뭐야?
엄마랑 손으로 잘 하잖아. 지난이도 해볼래?
지우도 드세요.
자,
맛있겠다, 그치?
이거 드세요.
짠.
봐봐.
저 먹어볼래?
아이고 잘하네.
이리 와서 엄마가 해줄게. 소정이랑
냠냠.
아이고 잘하네.
이거 봐.
또 이 짝도.
우와, 지우 드세요.
소정이 손으로
이 짝도.
응, 드세요.
나나, 봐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건 뭐야, 지우야?
냠냠냠냠냠.
이렇게 해서
냠냠냠냠냠냠냠.
조심했어.
이 짝도 끼고 해야지.
여기다가 이렇게 이거 봐.
엄마처럼 엄마처럼 끼고 해야지.
소정 이거 봐.
맛있지?
엄마처럼 끼고. 옳지. 엄마가 이제 여기다
싸서
선생님 줄 거야, 선생님
준대.
하는 거야.
자.
주신대.
나니, 우와, 얌얌 드세요.
아.
먹어봐.
됐다.
아이고 잘 먹고.
야, 그거 너무 많이 먹으면 목 메는 거 아니냐?
만들지를 않고.
지금 달라고 달라고.
괜찮아, 뭐만 하나만 해.
아유, 뭐 나은이 보고 만들라고 해봐 한번.
왕건이 이거 하나 먹어봐.
나나 이거 봐.
야 해봐 해봐.
나나 이거.
이거 먹어.
여기다 놓고.
나니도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자기가 드세요. 자기야, 손에 붙여줄게.
자, 이렇게 동글 동글 동글
선생님 해주시래.
저 아빠 줄까?
갑니다.
볼게.
동글 동글 동글
아빠.
네.
빵가루 묻히세요.
냠냠냠냠냠냠.
됐다 됐다.
가자.
아빠 줘 아빠 아빠
응.
자, 엄마처럼
아빠 아유
아빠, 아빠 해주세요, 봐.
소정이도 손, 소정이 손 줘봐.
아빠 얌얌 아빠 얌얌 아이고 또
붙여다 주신대. 엄마
음.
또 또 하나 줘.
이렇게 해서 아유, 나, 나 갔다 올게 기다려.
야, 이거 또, 또 해. 여기다 해.
봐봐봐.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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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누르면 안 되고 동글동글 해야지.
주신대.
어디 갔어?
기다려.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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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너 이거 되게 거슬린다, 그지?
기다려.
자 이제 이거 땅가루 묻혀서 엄마 주자.
하나 먹으면 계속 먹네.
그렇지.
의심이 틀린 거야.
할머니 먼저, 할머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맛이 괜찮거든요.
이게 거슬리지?
친구 거 안 돼.
아이고.
아빠 이거 줄까, 이거? 타요, 타요.
어 엄마 줘 엄마. 엄마. 아.
아, 아, 맛있다.
아이고 맛있어요.
나나 이거 할머니 드려, 할머니.
이거 먹어봐.
아유.
잘라 먹어.
뭐야,
감사합니다. 음.
별로?
또 엄마랑 또 해봐 이제.
많아? 요건 조그만해.
이거 또 먹어, 여기.
맛있나 봐, 이거.
어, 먹을 만한 거 같은데?
지가.
달달하니까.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 있다.
됐다.
음.
고맙습니다.
멋지다.
나나 여기 있네.
양. 아 맛있겠다.
아 엄마랑 또 만들어 안 했어.
나니 일로 보세요.
또 만들어서 아빠 갖다 줘.
아빠 준다. 오늘 이마트에서
나니 이렇게,
옳지.
요리했는데.
나나 이렇게, 이렇게
아빠 갖다 줘.
아.
묻히세요. 이렇게 동그랗게 동그랗게.
호정이 많이 먹고 왔어?
어, 아빠.
아빠 갖다 주세요. 아이고.
아구, 아구, 아구.
아이고 입에다 대느라.
어.
선생님 여기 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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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여기 선생님 여기 옳지.
못 찾았어.
아 못 찾았어.
어, 맛있다.
어.
우와, 이제 나은이 먹어. <laughs> 야, 빠른데.
너 웬일이냐? 니가?
진아도 먹을까?
음, 그치.
귀여워. 맛있어? 맛있어.
응?
아빠 아빠도 줄까?
아빠 거? 안 했어 해봐. 손 닦을 거야?
아니,
음, 줄까? 음, 손, 손 주세요. 음, 자.
아니, 그러면 안 돼. 손 씻으려면은, 그렇지.
이래봐 할머니가 할머니가 아니 소매 소매.
아니야, 나도, 나도 봐. 지가 하잖아.
야, 야,
고맙습니다. 예.
한 번도 안 씻었는데.
야 해봐. 네가 해. 네가 해.
아 그래요 언니?
네.
들어야지, 들어야지.
먹어도 되나?
옳지. 들어.
왜? 그럼 뭐 땅에서 먹는 거 무슨 상관이야.
옳지. 손 닦으세요.
주세요.
손, 두 손으로 비벼야지.
음, 이거 빼고. 음.
옳지.
효정아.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비벼야지. 안 했어. 할머니 봐. 손 이렇게 닦아야지.
목 안 말라요?
먹으면 토해서요.
어, 뭘 장난하고 싶어서 그러지, 나은.
어. 그만, 그만하세요.
아, 그만.
옳지. 여기다 닦으세요.
어, 만두도 있는데 이거 다 먹어.
여기, 여기.
맛있지? 신세계지?
그 촉감이 좋으니까
달콤하지?
얼마나 맛있어?
물장난 하나.
고맙습니다. 해,
나은아, 요구르트 드릴까요?
안 했어. 선생님 뭐 주네? 감사합니다. 얼른 받아.
우와.
우리 이거
두 손으로.
나니
먹을까요?
그거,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야지.
아빠 줄게.
그거 할머니 주고. 감사합니다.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여기야.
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얌얌하고.
오, 맛있어.
어, 꽃까지
이거, 이거 뱉으려고 이거
이한테도 먹어.
아, 안
밑에.
주원아, 빨대 빼면 안
먹으려고.
얘 좀 봐라.
안 먹으려고.
돼.
얘 좀 봐라.
야, 야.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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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일로 와.